중학교 영문법 기초예요. be동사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be동사의 뜻이 뭐니? 라고 하면 그거 먼저 대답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도대체 다른 동사도 아니고 왜 be동사를 먼저 배우는지 알면 좋겠죠? 동사의 종류가 몇 개 있었죠?
be동사, 조동사,
그치? 그리고 일반 동사까지 총 3개가 있었죠. 그 중에서 제일 개수가 어찌 보면 적어요. be동사의 개수는 요 표 안에 있는 게 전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be동사 먼저 하는 건데 우리 be동사의 뜻이 뭐였지? 기억하는 사람 있을까?
뭐 이다.
be동사의 뜻은 뭐뭐? 이다 라는 뜻이 있죠. 근데 항상 뜻이 두 개였는데 또 뭐가 있었지?
뭐뭐에 있다.
옳지, 뭐뭐에 있다. 뜻이 이렇게 두 개였던 거야. be동사는 뭐뭐이다, 뭐뭐에 있다. 예를 들면 그거죠. 우리는 지금 학생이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 있다? 교실 안에 있다. 그때 be동사를 쓸 수 있다라는 말이죠. 이해돼? 그 다음에 영어 문장의 개념 뭐 써있는데 우린 이거 다 알잖아요. 주어, 동사가 합쳐서 문장을 만듭니다. 라는 거죠. 주어는 뭐였더라? 선생님은 S로 표시하고 동사는 V로 표시는 하는데 은는이가 맞죠? 동사는 뭐뭐 다, 먹다, 자다, 다로 끝나면 동사입니다. 기억나죠? 오케이? 자, be동사는 딱히 뜻이 없다고 써있지만 아니, 우린 뜻을 알아. 1번, 2번인 거죠. be동사는 주어에 맞춰서 바뀌는 거죠. 자, 선생님 맨날 물결 치는 거 맞죠? 자, 단수래요. I는 뭐라고 해야 돼요? 현재면 am, you, are, he, she, it.
Is. Is.
오케이. 자, 아래도 해보자. 얘들아, 복수 이상 있대요. 몇 인칭이었지?
1인칭.
<laughs> 옳지. 1인칭 복수. 그 다음에 you, 이거 몇 인칭이에요?
1인칭.
옳지. they는?
3인칭.
3인칭 복수. 거야? 얘들아, 1인칭 단 I, 2, 오케이.
I. U.
3인칭
She,
거죠. 이해돼요?
네.
오케이. We are, you, they are 다 하는 거죠. 과거일 때는요. Am의 과거는 are은
Was.
were. 알고 있는 거죠. 이거 잘 봤더니만 얘들아 여기랑 스펠링이 똑같죠. 단수도 유형이 있어. 너네들 이거 기억나는 거죠? 심지어 be동사도 똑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래 그녀는 선생님입니다. 있죠? 읽어보자. 시작. Teacher. 선생님 하면 얘들아 주어 동사 빠르게 하자. 그녀 하면 과거일 거야. Was a teacher. Daniel과 Carl은 내 친구들입니다. Daniel and are. 여동생이랑 내가 못한대요. 여동생 나는 얘들아 주어 돌렸을 수 있죠? 동사로 뭐라고 해야 되지? 나를 포함한 여러 인 거야. We 어디까지? 거죠? 이해됐? 이거 선생님한테 알려줘.
Are not은 부정이고 시제는 다음 빈칸에 예쁜 라고 돼 있는데 당연히 먼저 친구들은 뭐예요? 이 잘 봐야 돼. 그러면 왔다는 뭘지? 왔다. Was. 그 다음에 비싸다. 옳지, 현재인 거죠. 그렇지. 아래 1번 좋아하는 과일은 사과.
Favorite.
Fruit is 이래요.
She.
그녀의 is 빨리 그는 진짜
반장이 뭐지? 그래. 그거 아니에요?
이어 뭘로? 잘했어요. 이 this 한 다음에 is 그 다음 뭐지? Fly are pretty. 그 다음에 number and R 잘했 the rest 해보라고 한 be동사 뒤에다 하는 거죠.
똑같 부정으로 바꿨 I not a middle school your is isn't. 3번 not on play he 으로 돌리 나 원래 요리하다. 오케이. Look 오, 오. Have는
나요.
Run 맞죠? 6번은요? 만났으면 7번.
Not.
그럼 뒤에다 최고의 배우 더 배우가 뭐 is 뭐로? 나는 책 읽는 중이야. 얘들아. 요거 보고
I not. Not.
Book. 그는 응. 응.
Because.
House.